고등학교 일 학년 이십사 학년도 구월 삼십이 번 지문 구문하고 그 다음에 한 줄 해석하고 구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문장입니다. Every time a new medium comes along. Every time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오죠. 원래 여기에 that이 생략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that 이하가 이렇게 딱 수식하는 구조였습니다. 새로운 매체가 나타날 때 이런 말이죠. 그때마다. 그런데 이제 이 every time이 하나의 이제 연결사로서 이렇게 그 굳어져 버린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Whether it's the, the invention of the printed book, 책의 발명이든 or 티비, 텔레비전의 발명이든 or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의 발명이든지 간에 이렇게 whether A, or B, or C 그러면은 A이든 B이든 C이든 이런 말이고요. 그런 것들 다 새로운 매체죠. 그런데 그 새로운 매체가 무엇이든지 간에 이런 말이고요. 그리고 and you start to use it. 이때 it이 가리키는 것은 매체겠죠. 여러분이 그 매체를 사용하기 시작할 때마다 it's like 그것은 마치 뭐뭐뭐와 같다. You are putting on, put on 쓰다죠. A new kind of goggles, 새로운 종류의 고글을 착용하는 것과 같다. 그런데 이 새로운 종류의 고글은 해가지고 뒤에서 이 고글을 수식, 그 보충, 부연해 줍니다. With their own special colors and lenses. 특별한 색깔하고 렌즈를 가진 그런 고글을 사용, 쓰, 쓰는 것과 같은 것이다. 됐죠? Each set of goggles you put on, put on이 아까 쓰다 그랬죠. 여러분이 착용하고 있는 각각의 고글은 관계대명사 절입니다. 여기서 관계대명사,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you 앞에서 지금 생략됐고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착용하는 각각의 고글은 동사 makes입니다. You see 사역동사죠. 어, 그래서 목적격 보어 see를 원형으로 쓴 겁니다. 동사 원형으로. 여러분으로 하여금 이때 things는 뭐 세상 이런 세상을 다르게 differently 다르게 보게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이 착용하는 고글은 세상을 다르게 보게 합니다. So 그래서요. When you start 이제 구체적인 예를 이제 삼 번에서 한번 보여주는 겁니다. 삼 번 문장에서 When you start to watch television, 텔레비전을 보기 시작할 때 before you absorb 흡수하다 the message of any particular 티비 show, 티비 쇼의 특정 텔레비전 프로그램의 메시지를 흡수하기 전에 Whether it's Wheel of Fortune or The Wire, 그게 이제 이거 티비 쇼죠. 예. A든 B든 간에 예. 여러분은 you start to see the world, 세상을 보는데요. As being shaped like television itself. 텔레비전 그 자체처럼 형성된 것으로 세상을 바라본다. 여러분이 티비의 어떤 쇼를 보게 됐을 때 그 티비 쇼가 주는 메시지를 흡수하기도 전에 그랬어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내용을, 메시지를 흡수하기도 전에 여러분은 티비가 형성되는 것처럼 세상을 바라보게 된다. 그러니까 마치 내가 티비가 되는 겁니다. 내가. 그 메시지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that's why 그러면은 앞에 나와 있는 그 문장이 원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why 이하가 이제 그래서 그 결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마샬 맥루한이 said 이렇게 얘기합니다. That 뭐라고 해요? 명사절 접속사 said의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Every time a new medium comes along. 아까 첫 번째 문장에서 똑같은 그 이렇게 문장이 나왔었죠. 새로운 매체가 나타날 때마다. A new way for humans communicate, to 부정사고요. 그죠? to 부정사고 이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그리고 의사소통하다 해가지고 이 둘 사이에 주술 관계가 이렇게 만나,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이 의사소통하는 새로운 방법 해가지고 a new way를 수식하는 거고요. 인간이 의사소통하는 새로운 방식이 뭡니까? 그게 새로운 매체죠. 새로운 매체가 나타나가지고 우리가 그 새로운 매체를 사용하게 되면 이게 이제 의사소통하는 한, 하나의 새로운 방법이 된 겁니다. It has buried in it a message. 이때 it이 가리키는 것은 매체입니다. 마찬가지로 이게 매체고요. 매체는 묻어버립니다. bury가. 매, 어, 매체 안에다가 메시지를 묻어버리는 거야. 근데 지금 어, 교육청에서는 이렇게 담고 있다라고 지금 표현을 했거든요. 잘못 이해를 하면은 매체하고 메시지가 각각 존재한다 지금 이렇게 전 의미가 파악이 돼버리면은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했던 것하고 좀 다른 이야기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거는 담겨 있다라고 하는 말보다는 그냥 묻어, 묻어버리다. 이게 오히려 이해하는 데 더 낫, 낫겠다. 왜냐? 메시지를 전달, 우리가 흡수하기도 전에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메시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전달하는 매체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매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티비를 보게 되면은 티비가 형성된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를 우리가 사용하게 되면은 그 에스엔에스라고 하는 매개체가 더 중요한 거지, 그 매개체를 이용해서 나, 그 운반하는, 어, 담고 있는 그 내용은 중요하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잘못 생각하게 되면은 매체하고 메시지가 같이 이렇게 묶여가지고 이제 간다라고 그 이해를 할 것 같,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데, 저는 그보다는 그냥 묻어서 없애버리다. 그러니까 bury는 원래 없애가지고 숨겨버리는 거거든요. 그렇게 메시지를 숨겨버린다라는 의미로 가야지 매개체가 더 중요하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렇지 않고 굳이 bury라고 하는 동사를 쓸, 썼겠냐는 겁니다, 작가가. 근데 여기는 담겨 있다고 그러면은 거의 뭐야, have나 contain의 의미로 이렇게 가버린다는 겁니다. 그럼 그 동사를, 그런 동사를 썼어야지 굳이 여기에다가 숨기다의 의미를 담고 있는 bury라는 단어를 썼겠냐는 거죠. 다섯 번째요. It is guiding. 그것은 말이죠. 우리를 안내해가지고 to see the world, 세상을 보게 하는데 according to a new set of codes. 새로운 방식이죠. 새로운 어떤 뭐 방식에 따라서 그 새로운 방식은 그 매체가 가지고 있는 새로운 방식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세상을 본다니까요. The way information gets to you. 이게 지금 하나의 절입니다. 하나의 절. 예. 이 절이 way를 수식하는 구조이고요. 그래서 the way that은 쓸 수가 있는데 the way how 이렇게 how를 쓰지는 않죠. 앞에 way하고 어, 관계부사 how를 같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아예 그냥 이렇게 이제 생략하고 이렇게 쓰던지 간에 쓰던지 아니면은 that을 쓰던지 해야 됩니다. get은 이동을 나타내는 동사입니다. 이동을 해서 여러분한테 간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정보가 여러분에게 도달하다 이런 말이고, 정보가 여러분에게 도달하는 방식 여기 나오잖아. 그 방식이 맥루한이 주장하기를 더 중요하다고요. 무엇보다? 정보 그 자체보다. 정보 그 자체보다 이 방법이 더 중요해요. 어떻게 어떻게 전달이 되었냐, 그 매개체가 뭐냐, 티비냐, 책이냐, 에스엔에스냐, 이거이 더 중요하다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매체가 그 메시지를 그냥 담아간다라고 하는 거, 거기다 묻어버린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그렇게 이해하는 게 더 낫겠죠. 일곱 번째, 티비 teaches you that 어, that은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teach가 사형식으로서 어, 직접 목적어 절을 이끌고 있습니다. The world is fast. 세상은 빠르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가르칩니다.
That, 즉이죠. 다시 말해서 어, 즉 it's about, 중요한 것은 그럽니다. It's about A 그러면은 중요한 것은 이거다 이렇게 봐야 돼요. 중요한 것은 표면 그리고 겉모습. 표면하고 겉모습이 뭡니까? 아, 이게 껍데기죠. 껍데기. 이거. 아, 껍데기 뭡니까? 티비, 매개체, 매체. 뭐가 아니고요. Information, information, information 뭡니까? 메시지죠. 그게 아니고요. 자, 그래서 새로운 매체는 우리로 하여금 새롭게 세상을 새로운 방식으로 보게끔 해준다. 그래서 medium is the message인 겁니다. 매체가 메시지가 되어버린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음. 자, 삼십이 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